시간이 되었습니다. 반주에 맞춰 묵상하심으로 화요일 새벽 기도를 하나님 앞에 올려드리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이십구 장 찬송 부르시겠습니다. 성도여 다 함께 할렐루야 아멘. 주 찬양하여라 할렐루야 아멘. 주 보좌 앞에서 택하신 은혜를 다 찬송하여라 할렐루야 아멘. 만문을 열어라 할렐루야 아멘. 온 하늘 울려라 할렐루야 아멘. 인도자 되시며 친구가 되신 주, 그 사랑 끝없다. 할렐루야 아멘. 주 찬양하여라. 할렐루야 아멘. 찬양은 끝없다. 할렐루야 아멘. 거룩한 집에서 주 은총 기리며 늘 찬송 부르자. 할렐루야 아멘. 아멘. 함께 나누실 말씀은요, 요한계시록 십구 장 일 절 어린 양의 혼인잔치라는 말씀을 함께 나누시겠습니다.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이 일 후에 내가 들으니 하늘에 허다한 무리의 큰 음성 같은 것이 있어 이르되 할렐루야, 구원과 영광과 능력이 우리 하나님께 있도다. 아멘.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충만하신 하나님 아버지, 이렇게 좋은 날을 허락하시고 좋은 아침을 허락하시고 또한 이 새벽을 깨우게 하심에 감사드립니다. 이 시간 주님 앞에 나왔사오니 주님, 주님 안에 거하게 하여 주시옵시고, 주님 부르짖을 때에, 주님 도움을 구할 때에 하나님 피할 곳을 허락하여 주시옵시고 응답하여 주시옵시고, 온전히 기도드리는 자가 하나님 이 땅에서 하나님의 영광을 바라보며 그 음성을 들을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는 연약하오니, 우리는 넘어지기 쉬우니 이 시간 주님께 부탁드립니다. 우리에게 함께하여 주시옵시고 넘어질 때마다, 연약할 때마다 하나님의 도우심을 경험할 수 있는 귀한 하루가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일천번제와 감사의 예물로 드리는 손길이 있사오니 하나님께서 그 예물 가운데 함께하여 주시옵시고 축복하여 주시옵시고 응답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계속해서 우리 요한계시록 말씀을 나누고 있습니다. 오늘 말씀은요, 하나님께서 그 승리를 선언하시고 또한 예수 그리스도께서 제 이름을 선포하는 장면을 담고 있습니다. 허다한 무리의 큰 음성이 있었고요. 할렐루야, 구원과 영광과 능력이 하나님께 있도다라고 기록하고 있는데, 할렐루야는 우리가 알고 있죠. 찬양으로도 많이 듣고 있는데, 이 할렐루야라는 음, 말은 하나님 여호와를 찬양하라. 특히 구약의 시편에 나와 있고요. 신약에는 한 번도 안 나오다가 요한계시록에 이렇게 등장하고 있습니다. 이처럼 하나님께서 악을 심판하심을 찬양하고 있는 내용을 담고 있습니다. 그리고 의로운 나라를 세우실 것에 대한 기쁨, 감사를 선포하는 것이 할렐루야의 의미라는 것이죠. 우리 삶에도 항상 이 선언이, 이 할렐루야의 찬양이 저희 삶에 가득하기를 축복합니다. 하늘에서는 또 한번 할렐루야라고 찬양을 하는데요. 그의 나라가 영원히 세워질 것을 선포하는 장면입니다. 우리 육 절 말씀 함께 읽겠는데요. 또 내가 들으니 허다한 무리의 음성과도 같고 많은 물소리와도 같고 큰 우레소리와도 같은 소리로 이르되 할렐루야, 주 우리 하나님 곧 전능하신 이가 통치하시는도다. 이는 또 다른 선포입니다. 세상에 악이 재건한 후에 누가 다스린다고요? 하나님께서 다스리신다. 하나님께서 왕으로 이 세상을 통치하신다라고 선언한 겁니다. 세상 사람들이 통치하면 이렇게 계속 바뀌잖아요. 하지만 하나님께서 통치하시면 어떻게 해요? 완전하시다. 완전한 공의가 선포되신다. 불완전한 인간의 통치가 아닌 완전하신 하나님께서 의를 이루어 가신다라고 선문하면, 선언하면서 그것을 찬양하는 모습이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하늘의 찬양 후에 또 다른 기쁜 소식이 선포되는데요. 우리 칠 절 말씀인데요. 같이 읽겠습니다. 우리가 즐거워하고 크게 기뻐하며 그에게 영광을 돌리세 어린 양의 혼인 기약이 이르렀고 그의 아내가 자신을 준비하였으므로. 어린 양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를 말씀하고요. 그의 아내는 누굽니까? 저희들이죠. 바로 교회를 의미합니다. 교회는 예수님의 신부로서 그의 재림을 맞이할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이미 일곱 처녀에 대해서 예언했듯이 이에 대해서 우리가 준비해야 되는데요. 이 의상이 우리가 물리적인 우리가 입는 의상이 아니라 성도들의 순결한 믿음 그리고 의로운 삶, 이것을 상징합니다. 이것을 언제까지요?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실 때까지 우리가 지켜야 할 것이 무엇인지에 대해서, 그럼 우리 이 옷을 입고 있어야 된다는 것이죠. 바로 정결한 삶입니다.
예수님의 신부가 되기 위해서 이 땅의 것들에 유혹되지 않고 깨끗한 삶을 살아야 될 것을 말합니다. 그래야지 우리가 어린 양의 혼인잔치에 들어갈 수 있기 때문에, 그리고 들어가면 우리는 영원히 하나님과 연합하며 기뻐하며 살아갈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천국에서 이루어질 이 기쁨을 위해서 우리가 신부로서 할 것은 준비하는 겁니다. 그때가 언제인지 몰라요. 하지만 기다리고 인내하고 그러한 삶을 살아갈 때 하나님께서 우리를 신부로서 맞아주신다는 것이죠. 또 하늘이 열리고 요한이 하늘을 바라볼 때에 이와 같은 장면을 보게 되는데요. 십일 절 말씀입니다. 또 내가 하늘이 열린 것을 보니 보라, 백마와 그것을 있으니 그 이름은 충신과 진실이라. 그가 공의로 심판하며 싸우더라. 백마를 타신 이는 바로 예수님이십니다. 의로운 재판장이시다, 재판관이자 정, 전쟁의 승리자로 우리들에게 보여주시는 거죠. 예수님께서 말씀의 권능으로 심판하시고 통치하실 것을 선포하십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주신 그 권세로 세상을 심판하시고 악한 세력을 완전히 멸망시키십니다. 어떻게 멸망시키시냐면요, 이와 같이 하시는데요. 이십 절 말씀입니다. 짐승이 잡히고 그 앞에서 표적을 행하던 거짓 선지자도 함께 잡혔으니 이는 짐승의 표를 받고 그의 우상에게 경배하던 자들을 표적으로 미혹하던 자라. 이 둘이 산채로 유황불 불는 못에 던져지고, 결국에 짐승 그리고 거짓 선지자가 불못에 던져집니다. 그들을 따르던 군대는 칼에 맞아 죽게 된다는 것이죠. 이는 하나님께서 악한 자들을 심판하시고 그의 백성들을 보호하시겠다는 겁니다. 짐승은 권력자들을, 세상의 권력자들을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요. 거짓 선지자들은 선동꾼이죠. 미혹하고 거짓을 말하고 악을 행했던 사람들, 우리의 순결한 증인들, 복음을 전하던 사람들을 그 진리를 혼돈케 하고, 이들이 권력자의 하수인으로서, 세상의 권력자들의 하수인으로서 어떻게 해요? 거짓말로 사람들을 속였던 자들입니다. 얼마나 추하고 더러운 인간인지 모릅니다. 이들이 반드시 멸망받을 자들이라는 것이죠. 우리가 세상을 살다 보면 저렇게 악할 수가 있을까라는 자들, 왜 하나님은 가만히 계실까? 하지만 하나님께서 분명히 예수 그리스도께서 오셔서 심판자로서 그들을 죽게 하신다, 심판하신다, 불에 던져질 것이라고 선언하신 겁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이 때가 악할 때일수록 하나님을, 예수 그리스도를 기다리며 그의 심판을 기다리며 우리가 영원히 승리하실 예수님을 기다릴 수 있는 신부가 되길 원합니다. 이처럼 하나님께서는 반드시 공의로 심판을 하십니다. 세상의 악한 권세가 아무리 강해 보이고 아무리 득세하고 그들이 이긴 것처럼 떠들고 있지만 결국 하나님의 심판을 피할 수 있을까요? 없습니다. 그리고 그와 반대로 하나님을 따르고 예수 그리스도의 그 재림을 기다리며 정결한 마음으로 그 혼인잔치를 기다리는 자들에게는 뭐예요? 기쁨이 기다리고 감사가 기다리고 영원한 하나님의 천국이 거하심이 기다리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 기쁨을 누리기 위해 우리도 가만히 있는 것이 아니라요, 믿음과 행실을 항상 깨끗하게 이 세상과는 구별되게 살아가야 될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최후 승리자 되시는 예수님께서 이 땅에 다시 오실 때까지 우리의 신앙이 이 세상의 부와 권력에 흔들리는 것이 아니라 이 땅을 보는 것이, 보는 것이 아니라 시선을 항상 어디요? 하나님을 바라보며 하나님만을 바라보며 똑바로 걸어갈 수 있는, 똑바로 살아갈 수 있는, 정결함을 살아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길, 그 최후 승리를 바라보며 달려나가는 저와 여러분, 여러분들에게 이 시간 간절히 기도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주님, 이 땅을 살아갈 때에 많은 어려움이 있습니다. 저들이 이기는 것 같고 저들이 항상 잘 되는 것 같고 저들이 맞는 것 같지만 하나님을 바라볼 때 저들이 잘못됐음을 깨닫게 됩니다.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의 어린 양의 혼인잔치에 들어가기 위해 신부로서의 삶을 잘 살아갈 수 있도록 붙잡아 주시옵소서. 우리가 주님의 신부이기에 우리가 깨끗함으로, 믿음으로, 정결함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우리를 붙잡아 주시옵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최후 승리를 얻기까지 주님, 우리가 바라볼 것은 이 땅의 것들이 아닌 하나님을 바라보게 하여 주시옵소서. 끝까지 승리하며 걸어가는 저희들에게 도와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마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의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네, 계속해서 오늘 하루도 승리하시길 바라며 기도하시기 바랍니다.